누가복음 15장을 낭송합니다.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아오니 바리세인과 서기관들이 수근결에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 비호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떠한 사람이 양 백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아흔아홉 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 듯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이런 양을 찾아내어 놀아 하리라 <목소리> 내가 너에게 이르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귀할것 없는 의인 아흔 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목소리> 어떤 여자가 열 드라크마가 있는데 하나를 내리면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찾아내기까지 부지런히 찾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 즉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이런 드라크머를 찾아 내어노라 하리라. 내가 너에게 이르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 또 이르시되 어떠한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누어 주었더니 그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물을 낭비하더니 다 없앤 후그 나라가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가서 그 나라 백성 중한 사람에게 붙어 하니 그가 그를 둘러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그가 돼지 먹는 쥐업 열매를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줄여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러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어 싸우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이고 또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치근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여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었싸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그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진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맏아들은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에 가까이 왔을 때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듣고 한종을 불러 "이 무슨 일인가?" 물은 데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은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되므로 인하여 살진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하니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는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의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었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보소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장녀와 함께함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며 이를 위하여 살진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얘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내 것이로되 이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은 마땅하다 하니라 누가복음 15장 1절로 32절입니다